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당신의 관계를 설명할 때 가장 친근감이 있고 절대적인 관계라고 하는 부분을 결혼관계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부모와 자식을 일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촌수가 없이 나와 일면식도 없었고 아무런 어떠한 관계도 맺을 가능성이 없었던 자리에 있었던 두 사람이 인생의 일정한 시기에 만나서 거의 죽기까지 평생을 가는 이 관계, 그것은 결혼입니다. 결혼만큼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 놓고 그 인생에게 행복이라고 하는 것과 또 반대로 불행이라고 하는 것을 안겨주는 어떤 진면교사와 반면교사의 역할을 하는 관계도 없다고 생각해집니다. 세상에서 제일 첫 번째 뭘 잘했냐라고 묻는다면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것, 그리고 내가 내 지금 배우자를 만난 것, 이 두 가지가 저는 절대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희는 내 아내다, 내가 너희에게 장가들었다, 이제 호세아서에서 아주 강력하게 선언을 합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나를 버리고 정부를 두었다. 바알이라고 하는 정부, 바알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선지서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 것들이 우상숭배거든요. 우리는 쉽게 우상숭배하면 불상이라든지 또 토착 종교에서 무속신앙에서 보여지는 수없이 많은 어떤 조각물이라든지 또 부적 따위 이런 것들을 우리는 우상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우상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거죠. 마음 안에 있는 것들을 외형적으로 표현되게 만든 것뿐 밖에 있는 게 사실은 우상이 아니라 우상은 우리 안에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우상 중에서도 가장 큰 우상이 돈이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적하신 겁니다. 그거와 결혼을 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참된 신랑이 누구인지, 우리가 어떻게 무엇과 하나가 되어야 참된 행복과 인생을 허탄과 슬픔과 저주 아래서 나와서 복되고 존귀하고 거룩한 인생, 참된 인생을 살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당신의 삶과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요. 호세아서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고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것은 십구 절 말씀 그 앞부분이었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너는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이 장가를 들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서도 진실함으로 장가든다. 한 번 더 말씀하고 그 사이에 또 네게 장가들며 틀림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틀림없이 내가 네게 장가든다. 장가드는데 이유는 살기 위해서 장가드는 거예요. 영원히 살되. 제가 두 번씩이나 강조했던 것이 살기는 사는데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죠. 참 이 성경을 사람들이 읽습니다. 우리들이 성경을 참 사랑하고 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성경을 저마다 자기 색깔로 읽어요. 어떻게 읽느냐가 이게 거의 배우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읽으면 읽을수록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사사시대처럼 혼돈합니다. 이런 이유로 참 신학이라고 하는 기조가 중요하고 내가 어떤 교회에서 말씀을 배웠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읽는 방법, 어떻게 읽는 방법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사는 방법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정확히 섰을 때 그 어떻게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전혀 모르는 사람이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해서 어떻게 살래 그러면 행복하게, 다 행복하게 산대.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묻습니다. 어떻게 행복하게 살래? 라고 물으면 일단은 돈이 많아야 되겠죠. 그리고 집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요즘 에이아이 시대인데 모든 가전제품 다 에이아이로 작동할 수 있도록 다 하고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해외여행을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행복한 거 아닌가요? 우리는 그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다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면 주식에도 금융 쪽에도 조금 투자를 해놓고, 그리고 더 복을 받는다면 좀 부동산도 갖고 최종적으로는 어, 빌딩을 소유한 건물주가 어, 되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행복이라고 하는 목표를 어떻게라고 하는 그 부분 속에서 자기 식대로 세상 방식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 예수님 믿는 것 같지만 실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어떻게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까? 예, 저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으로 내 인생의 시간과 내 인생의 에너지를 쓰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게 행복이라고 믿습니다. 이럴 때는 모두 아멘 하셔야 됩니다. 오늘 엄태경 장로님 내외가 안 나오셔서 아멘을 안 하시네요. 예. 음, 유튜브에 오늘 한 이십오 명 정도가 지금 들어와서 벌써 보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사느냐? 영원히 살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영원히 산다. 내가 너희들에게 장가들어서 이제부터 영원히 산다. 신비로운 연합 속에 나는 너희들과 절대 분리될 수 없는 관계로 살 거다. 절대 우리는 쪼개어질 수 없다. 이제 너희와 나는 하나다. 나는 너희의 머리다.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머리입니다. 팔, 이런 것들을 지체라고 하죠. 이 지체 중에 하나 손가락, 팔, 심하게는 두 다리가 잘려도 안 죽습니다. 그러나 몸뚱이가 아무리 건강해도 이 목 위에 머리 부분이 조금만 상하면 큰일 납니다. 머리가 죽으면 몸이 죽습니다. 몸이 죽어도 몸, 머리는 살 수 있습니다. 이 관계, 그래서 머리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절대적으로 책임지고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게 우리가 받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영원히 산대요. 영원히 사는데 어떻게라고 하는 그 부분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의와 공변됨이었습니다. 의는 옳은 겁니다. 우리가 옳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먹고 나서 제일 먼저 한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옳고 그른 걸 따지는 거예요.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우리는 선과 악을 분별할 줄 알아요. 이게 나쁜 겁니다. 이게 좋은 겁니다. 생득적으로 우리는 양심이라고 하는 이 발동이 있으면 그 어느 곳에서나 옳고 그른 걸 따져요. 하지만 중요한 사실입니다. 옳고 그른 것을 안다고 해서 옳은 것을 하고 그른 것을 안 합니까? 아는데 반대로 하든지 안 하든지 합니다. 발암물질이 있어요. 발암물질이 뭔 줄 아시죠? 암을 발생시키는 물질입니다. 그게 우리의 몸에 들어갑니다. 공기로도 들어가고요. 특히 먹는 것으로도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물론 먹는 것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암 걸리고 싶습니까? 세 명 중 한 명이 암으로 죽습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 여기 있어요. 우리는 왜 이렇게 적게 나오셨어요? 아, 여기 지금 세 명 중에 한 명이 암으로 죽으니까 셋, 셋 여기 하고 여기 지금 여기서도 세 명이 암으로 죽을 겁니다. 통계가, 통계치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암 안 걸리고 싶지요? 발암물질을 분리했어요. 일 급, 이 급, 삼 급, 사 급, 오 급. 일 급이 발암, 암에 걸리는 최고의 빠른 길입니다. 발암물질 일 번, 담배입니다. 여자들 가운데 지금 담배 흡연율이 이십 대, 삼십 대에서 폭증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옳은 걸 알아요. 발암물질 일 번이라는 걸 알아요. 일 급. 그런데 계속해서 담배를 펴요. 이게 해롭지. 끊어야지. 의를 아는데 의를 행하지를 못해요. 안 좋은 걸 아는데 안 좋은 짓을 해요. 짐승은요, 자기 몸에 해로운 짓은 절대 안 합니다. 인간만이 우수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은 가장 미련하게 삽니다. 왜? 자기를 믿으니까. 뭐 발암물질 일 급이라도 뭐 폐암 걸릴 확률이 그렇게 높다 할지라도 나는 괜찮을 거야. 자기가 신이요. 결국 우상은 자기를 믿는 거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시대가 완전히 혼돈의 시대가 되어버렸던 것처럼 오늘날 그렇잖아요. 인간이 인간이기를 거의 포기한 상태에 빠져있지 않습니까? 법을 만드는데 인권조례라고 하는 좋은 법을 만들면서 거기다가 인간으로서 하지 않아야 할 가장 더러운 것, 동성애를 지지하고 그걸 권리라고 집어넣어버립니다. 좋은 법이니까 이걸 안 통과시킬 수가 없어. 왜? 나머지가 다 좋은 거거든. 그런데 거기다가 어마어마한 걸 집어넣었어. 그래서 인권조례라고 하는 이 겉으로 표, 드러난 이 부분을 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알면 반, 찬성, 찬성하고 실제로 그 내용을 아, 어, 이제 모르면 찬성하고, 어, 아는 사람들은 찬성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의라고 하는 것을 인간이 과연 하고 있는가 판단만 해요. 정치인들 욕만 엄청 합니다. 교회에서 권사님 되고 안수 집사님 되고 장로님 되신 분들은 충성합니다. 그런데 투표에서 떨어진 분들은 뭐 직분이 뭐 이렇게 소중해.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하면 되지. 말은 그렇게 하는데 그 사람이 충성하던가요? 거의 없어. 뒤에서 욕해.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옳고 그런 것을 말한다고 해서 옳은 게 아니에요. 정치인들 신나게 욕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세요. 반사이익을 추구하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 욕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괜찮은 사람같이 느끼는 그 자기, 그 욕망, 그게 여러분 죄입니다.
그거 조심해야지요. 발암물질 하나 또 알려드릴까요? 술이 발암물질입니다. 일 급입니다. 나는 술 조금밖에 안 먹어. 그냥 반주로 한 반병 정도 먹어. 술이요, 과음의 기준이 소주는요 소주잔 한 잔이고요, 맥주는요 맥주잔 반 잔이 과음의 기준입니다. 이걸 넘어서 하루에 한 잔씩 먹는다? 그 사람 알코올 중독입니다. 근데 우리는 몰라요. 아, 나는 술 적게 먹어. 왜? 우리 아버지는 술을 먹으면 진탕 먹고 엄, 엄마를 두들겨 팰 정도로 먹었는데 나는 술 먹고도 그냥 잘 자. 그리고 나는 우리 아버지는 네 병, 다섯 병씩 먹었지만 나는 한 병 먹어. 그러니까 자기는 알코올 중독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 간에 지방이 쌓입니다. 간에 지방이 쌓이기 시작하면 결국 나중에 간 경변이 옵니다. 간은요, 그놈의 간은 십 퍼센트 남을 때까지 아픈지도 몰라요. 그래서 술을 자꾸 먹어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어, 안 취해. 내성이 생기는 거야. 내성이 생겼는데 그 내성이 생길수록 간에 지방이 끼니까 전혀 작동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느끼지를 못하는 거죠. 사람이 이렇게 미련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온전히 영원히 살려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의라고 하는 그 기준을 누구에게 드려야 되냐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인간 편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세요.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지나올 때 여러분 교회에서 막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막 방언 받고 통변하고 병 고치는 은사 일어나고 귀신 쫓아나고 얼마나 많은 기적들과 능력들 우리가 많이 체험을 했습니까? 근데 희한한 건 이런 능력이 나타나. 그래서 나중에 성령을 강하게 받지 못하고 성령의 나타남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방언하고 병 고치고 그 어마어마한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나서 곧바로 죄져요. 어떤 죄를 짓습니까? 저 성령을 강하게 못 받은 사람은, 방언도 못하는 사람들은 저 죄인이야. 옳고 그른 거 따지면 정죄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신앙이 진실해요. 신앙이 열심히 있어요. 열심히 있는데 그 열심이 어디로 가요? 다 죄 짓는 대로 가요. 왜 의를 내가 쓰려고 하니까 그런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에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계신 분들은 우리 잘해야 될 게 뭐냐면 뒤를 안 보셔야 돼. 대부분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 앞자리에 앉는 분들은요, 거의 신앙생활 스탠다드로 하시는 분들이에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 꼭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 절대 안 빠지시는 분들이 이 앞에 앉는 거예요. 또 뒤에 앉아 계신 분들도 어, 낭망하지 마시고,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빨리 왔다가 빨리 후딱후딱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예, 그래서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앞에 사람들 누가 안 왔나 이게 다 점검이 돼요. 근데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 올곧게 신앙생활을 해요. 그런데 제가 다섯 교회에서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새벽 예배 할 때마다 이 앞에 있는 분들이 딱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찬송하든지 종을 땡땡 칩니다. 그러면 꼭 뒤를 봐. 뒤를 봐서 누가 안 나왔나, 누가 오늘은 더 나왔나 이걸 봐요. 보고 나서 뭐 하려고? 그거 가지고 이제 종일 말을 삼어. 주일날 새벽이면 또 그거 가지고 오늘 대표교도가 김동철 장로님이었는데 어 안 나왔네. 어 최필구 장로님이었는데 안 나왔네. 어 엄태경 장로님인데 안 나왔네. 안 나오고 어떻게? 어? 감히 대예배 때 강단에서 그분 그거 자기가 하나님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신앙생활 하던 사람을 제가 여러 번 봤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차 운행을 하면서 끝나면 이제 권사님들 모시고 갑니다. 그러면 모시고 갈 때 그때 남 얘기 얘기하면서 그렇게 욕을 해대요. 근데 그분의 신앙은 진실해. 그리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있어. 중요한 의가 없는 거예요. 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롭게 되어집니다. 율법의 의로는 의롭게 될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행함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아들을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의로 여기고 그 의를 내가 믿으면 그 의가 내 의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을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 교회의 영원한 표어가 뭐예요? 너나 잘하세요. 이 너나 잘하세요가 나나 잘하세요로 제가 바꿨어요. 우리 교회 교회를 이십일 년 전에 개척해놓고 목사님 좀 근사한 표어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교회는 뭐 해마다 무슨 뭐 교회 뭐 표어가 있거나 무슨 뭐 올해 뭐 달성해야 될 목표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이 아, 목사님 우리 교회는 목표도 없어요. 있지요. 예수님 잘 믿는 거. 저는 제 인생에서 예수님 잘 믿는 것보다 목적이 없어요. 저는 제 인생에서 지금도 제가 목사이지만 목사님 뭘 잘하기를 원합니까? 예, 저는 예수님 잘 믿기를 원합니다. 제가 다른 교회 가서 장로님들 뭐 되시는 분들 권사님들 되시는 분들 권면을 하면 예수 잘 믿으세요. 뭐 교회에서 충성하고 오른, 목사님의 오른팔이 되고 그딴 세계 얘기하지 말고 그냥 예수님만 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 잘 믿는 거 예, 다 들어있어요. 믿습니까? 이걸 잘해야 돼요. 꼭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이 믿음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요. 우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되었고 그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내 자신을 예수님의 사람으로 자꾸 만들어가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솔직하게 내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의로워요, 안 의로워요? 여러분 솔직하게 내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의로워요, 안 의로워요? 예. 저는 제 자신을 봐도 목사 될 만한 깜이 안 돼요. 여러분이 제 정말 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여기다가 다 펼쳐놓는다면, 이 화면으로 여러분들이 제 마음을 다 들여다볼 수 있다면 여기 남아 계실 분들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의롭지 않아요. 의롭지 않은데 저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져오신 의를 저는 믿어요. 그리고 그 의가 내 것이 되었다고 믿어요. 제가 우리 아들들 셋을 입양해서 키웠고, 우리 천병희 권사님 다섯을 입양해서 키웠고, 우리 최필구 장로님 두, 둘을 입양해서 키워서 애들이 지금 청년이 됐고 다 애들이 크지 않습니까? 걔네들이요, 이 아버지를 믿어주잖아요. 어머니를 믿어주잖아요. 애들이 믿지 않고 어떻게 아버지가 가진 의를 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들여다볼 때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까? 예수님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의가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요한 걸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의와 공변됨까지 제가 두리뭉실하게 갖고 오늘은 이 의를 좀 집중해서 제가 보았는데요. 음, 예화 하나를 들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질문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 많은 사람들이 착해지기가 쉬워요? 돈 없는 사람이 착해지기가 쉬워요? 돈 많은 사람들이 의롭게 살기가 쉬워요? 돈 없는 사람들이 의롭게 살기가 쉬워요? 네, 대답하지 마세요. 제 경험상 말씀드리면 돈 있는 사람들이 훨씬 착해지기가 쉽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의롭게 되기가 훨씬 쉽습니다. 이제 오해는 하지 마세요. 이제 저는 제 동기들이 한 팔백 명 정도 되는데 어제 이제 총동문회에서 동기들과 함께 다 모이고 또 같이 이제 기수별로 체육대회를 해서 어제 오후에 한, 한 세 시간 정도 갔다 왔어요. 갔는데 선교사님들이 여러분들이 들어오셨어요. 여러분, 같은 동기지만 선교사님들 삶이 우리나라의 최극빈자들입니다. 집이 없어요. 여기 국내에 들어오면 선교센터나 뭐 각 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선교사 숙소나 그리고 따님 집이나 아들 집에서 잠깐 기거하다가 다시 선교지로 나가십니다. 그래서 저는 동기들을 만나러 갈 때 호주머니에 최소한 십만 원, 이십만 원 가지고 가요. 왜냐하면 저보다 훨씬 가난한 이런 선교사님들, 목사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괜히 같이 밥 먹고 뭐 회비로 걷어서 먹으니까 밥 먹고 일어나더라도 왠지 마음이 껄쩍지근해. 꼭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선교사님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걸 드려요. 여러분. 그런데 저보다 가난한 목사들은 끼리 이렇게 만나더라도 저처럼 십만 원, 이십만 원 호주머니에 가지고 갈까요? 못 갈까요? 생전 한 번도 그분들은 선교사님들한테 십만 원, 이십만 원 못 드려요. 그건 나는 드려요. 누가 착해요? 누가 의롭게 보여요? 제가 의롭게 보이지요? 여러분, 저는 개척을 하고 교회가 이제 이만큼 커서 사례비도 당당하게 받고 내가 경제적인 풍요를 누리기 때문에 여유에서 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 교회 개척하고 이십 년 동안 맨날 이삼십 명 그쪽이다라고 하면 제가 줄 수 있어요? 못 줘요? 가만히 생각하세요, 여러분. 제 의는 돈이에요. 부자들이 훨씬 의로워 보일 수 있고요. 훨씬 착하게 보일 수 있어요. 겉으로 보여지는 걸로 의를 판단하지 말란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주고 나서 저보다 더 부자 교회 목사님들을 봐요. 어, 저 목사님은 한 삼백 명 모이는데? 이 저 목사님 오백 명 모이는데? 어, 저 목사님 저거 지금 한 삼천 명 모이는 교회인데 왜 안 주지? 이야, 싸가지 하나도 없네. 자기만 뭐 배불려 먹고 사네. 혼자 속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이 나쁜 놈 아닙니까? 여러분이 이 교회에서 충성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런데 그 뒤에 판단하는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충성하고 최선 다하는 거, 헌신하는 거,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그게 진짜 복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아무 짓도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이 되고 있어. 내가 의의 기준을 휘두르고 있어요. 그러면서 시험 들고, 그러면서 남과의 관계가 나빠지고.
아, 제가 오늘 굉장히 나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진짜 예수님 잘 믿게 해주세요. 소명은 우리의 사명, 우리의 부르심이나 우리가 가진 직분은요, 여러분, 명사가 아닙니다. 목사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장로님이 권사님이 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장로님, 어떤 목사님이 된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게요. 사명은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입니다. 목사 되었다가 아니라 따뜻한 목사 되었다, 너그러운 목사 되었다, 마음이 넉넉한 권사님이 되었다. 형용사를 아름답게, 아유 싸가지 없는 목사 되었다. 그 앞에 붙을 수 있는 형용사나 부사구가 있는데 이걸 더 소중하게 다듬을 수 있어야 돼요. 권사인데 펀펀이 입에다가 온갖 나쁜 얘기만 하고 다녀. 원망과 불평. 이 교회에서는 하, 내 자리가 없어. 왜 나만 가지고 그래? 이런 식으로 왜 나만 빼놓고 그래? 이, 이런 식으로 입에 이게 불평. 그게 우리의 관계, 우리의 삶을 다 망치는 거예요. 행복을 다 물 건너가게 만드는 거예요. 자, 따라서 하고 마치겠습니다. 항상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뭐 하랍니까? 말은 잘해요. 오늘 잘한 거 여러분 오늘은 한번 그대로 한번 살아보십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 주셨으니까 예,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